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도지코인에 대해 말씀을 드릴겁니다 자 이제 금액 기준 플러스자 2%대 강세를 다시 한번 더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더이 고점을 높여가지고는 강세 만들어줄거다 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코인의 흐름을 알기 위해서는 자 이런 락오패제 참 중요합니다 자 도지코인의 락오패제 자 수량 해제 일정 그리고 소각 일정과 재단의 1차 2차 목표가까지 뭐 단독으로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이 내용들을 챙겨가야만 여러분들이 자큰 수익 볼수 있다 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5434-6669번으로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탑시크릿 도지코인의 락업 폐지 일정이 담긴 이 문서 내용 자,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자, 내용 말씀드리기 없어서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자, 집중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현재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로 투자 지원금 무려 500만 원. 자, 500만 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려 여러분들 500입니다. 자, 이거 사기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자, 모두가 여러분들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놀라운 겁니다. 정말로 드리고 있고. 자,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땡 잡으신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자, 코인은 해 보고 싶은데 자, 망설이는 분들 많잖아요. 자, 아니면 자, 이미 계좌 마이너스로 물릴대로 물린 상태라서 거래를 하고 싶어도 할수 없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자, 이 500만원 여러분들 정말로 드립니다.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인 만큼 자, 좋아요랑 구독 꼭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 투자지원금 진짜로 주는 게 맞나? 바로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실제로 여러분들 자, 500만원 지원을 자, 받으신 구독자분들 내용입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중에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자, 이거만 해도 몇 분입니까? 자, 대략 80명이 좀 넘어가는데, 자, 영상을 여러분들 1000명 넘게 시청하시면 뭐합니까? 자, 여러분들 의심하면서 아무도 문자를 안 보내요. 고작 이렇게 80분 정도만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자, 여러분들 때문에 번 돈, 자, 이렇게 나눠드리는 겁니다. 자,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럼 믿으시겠어요? 자, 공짜로 드리는 거 아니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시청해주신 거에 대한 보답으로, 자, 이렇게 지원금 나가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원 지원을 해도 문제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실제로 지원을 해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500 투자 지원금 드리면은, 자, 이 텔레그램 방, 여기서 저랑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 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수익률만 보더라도, 자, 500%가 넘어요. 제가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누구나 쉽게 따라올 수 있고 참여만 하시면돈 벌어 갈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른 방들 보시면은 자 지원해 주는 거 있나요? 자 없으니까 자 이거를 사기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른 방들은 지원해 주는 것도 없으면서 자 종목 던지고 자 매수하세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로 물리면은 자그 종목은 무시하죠. 자 이런 거 여러분들 신뢰 가나요? 안 간다. 아니잖아요. 저는 이렇게 정확하게 딱500 지원금 드리고 그거로 매수 따라와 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 나신 분들 인증 인증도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수익 인증 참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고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이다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무료 레이어코인 같은 경우는 무료 450%나 수익이 났죠 자500 지원해드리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까지 안겨주는 방, 여기밖에 없다. 자, 이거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이렇게 코인 매일 다섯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돈이 됩니다, 돈이. 여러분들 다른 곳 기웃거리 필요 전혀 없고, 자, 제가 드리는 이 다섯 개만 잘 챙겨가도 무조건 여러분들 계좌 대박 날수 있다. 자, 이거 정말로 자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실제로 500만 원 지원금 주는 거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 정도로 자신감 이 있다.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초대 드릴 거고, 자, 지원금 500, 500도 바로 나갈 겁니다. 자, 제가 하나 얘기를 좀 해볼까요? 분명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 10분 중 9분은 A 하실 겁니다. 자, 그럼 나머지 한 분은 보낸다는 얘기죠? 전그한 분이라도 대박 얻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나중에 여러분들 지금은 500인데, 자, 이 지원금 줄어들고, 자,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어요. 자, 5, 4, 3, 4, 에 6, 6, 6, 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 기회, 이기획꼭 잡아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로 고객님이 인증해 주신 계좌 사진입니다. 자, 비중 보면은 자, 일단 시바이누가 좀 많죠. 무려 수익률이 68%예요. 자, 이걸 보고 누가 거짓이라고 합니까? 진짜로 이렇게 실제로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도 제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 가지고 자, 이런 수익 가져가시라는 겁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 구독자님들이 주신 인증 사진들이 인증 사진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 원 지원금 나간다고 했고 코인 몇개 드린다고 했죠? 다섯 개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민코인 다섯 종목 500만 원 분산 투자 100만 원씩 나눠서 투자를 하시고 자 시드머니 충분히 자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다. 누구나 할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린 돈이잖아요. 제가 드린 투자 지원금이기 때문에. 자, 코인 다섯 개에 1 0 0만원씩만 여러분들 속는 셈 치고 한번 고려해보세요 진짜로 이런 수익 날수 있습니다. 자, 수익금액 보면 자, 0 0만원도 있고 자, 2억, 6억, 8억 다양합니다. 자, 무려 어떤 분은 10억 자, 10억 수익 도입하기 인증도 있어요. 자, 이분들 모두 다 똑같습니다. 지원금 500만원 500만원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충분이라는 표현도 약한 것 같고 일단 텔레그램 방들어 오시면은 절반도 성공이 아니고 무려 99% 성공이라고 정말 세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원금 500만 원 진짜로 나가고 있고 나중에 지원금 줄어들고 나서 후회도 늦는다. 자, 이 기회 꼭 잡아갈 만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5434의 6669번으로 자, 숫자 100 남겨 주시면은 100% 투자 지원금 받아갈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꼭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영상 구독이랑 자, 좋아요 꼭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1차적으로 3 3 0원 말씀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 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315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5 4 3 4의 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기셔가지고 자 도지코인의 라고 패제 일정 자꼭 챙겨가시기를 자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 다시 한번 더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자 실제로 여러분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 500만원으로 자 시작을 해서 자 이렇게 10억까지 자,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 인증을 해주고 계시고, 자, 여러분들도 이 인증에 주인공이 충분히 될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나온 이 시드가 12억이죠. 자, 10억이 넘는 이 시드. 자, 이분도 여러분들 500만원부터 시작을 하셨고, 자, 누구나 할수 있는 거고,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코인 시장 악재는 없어요. 다시 오를 일만 남은 시장이다 자 지금이 여러분들 코인 시작하기에 최적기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다음 인증 여러분들이 할수 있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이 지원금 500만원 자 이제 여러분도 이게 시작이에요 시작 일단 해보세요 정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일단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거부터 하시면은 거짓말처럼 여러분들 계좌 바뀌어 갈 겁니다. 자, 5434-6669번으로 숫자 100 남겨주시고 자, 이100% 자, 지원되는 이 500만 원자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계좌도 크게 바꿔가시기를 바랍니다.